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피서객들로 들썩이는 제주 앞바다. 이곳엔 바닷속 전설이라 불리는 사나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보이는 거라곤 저마다의 휴식을 즐기는 관광객들뿐.
야, 진짜. 가족 힐링을 위해서 왔는데 예, 와보니까 너무 좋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아쉽습니다.
한참을 찾아 헤매던 그때 제작진에게 포착된 의문의 한 남성. 혹시 이분이 오늘의 전설인 걸까요?
선생님, 선생님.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어떤 일이세요?
아니, 이게 누구신가요? 지난 3월 귀한 홍해삼을 건져 올렸던 해남 임지웅 전설.
오.
그쵸, 그쵸.
그렇다면 혹시 이번에도?
해삼이에요, 또?
여기 제주도에 전설이 있다면서요?
아, 그 친구요?
아.
제주도에서 거의 황금손이라 불리는 친구가 있어요. 거의 뭐 전설이죠, 전설.
어허, 황금손이라고요?
전설끼리 친한가 봐요.
그분 어디 가면 볼 수 있나요?
마침 저랑 같이 쓰레기 주러 나왔거든요. 기병아!
<laughs> 전설이 바로 코앞에 있었네요.
<laughs> 저기 계셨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이 제주도에서 물고기를 그렇게 잘 잡는다는 그분이신가요?
네, 제가 좀 잡기는 합니다.
제주 바다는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전설 이기병 씨. 아하, 겉으로 봐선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 이 남자.
지금 쓰레기 줍는 것
아이고, 여기 버렸나? 누가 이게.
하지만 이 손이 전설의 황금손이라고 하는데
같은데요, 그죠?
오늘 저희 물고기 잡는 거 볼 수 있을까요?
예, 오늘 바람도 좋고 물때도 괜찮으니까요. 오늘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번 바로 가시죠.
기대가 됩니다.
아, 색깔 예쁘네요.
이름값 톡톡히 보여주겠다는 그의 의기양양한 모습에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한 두 남자.
오? 직접 들어가서 잡나 봐요.
스쿠버 복장이시네요?
네.
아, 네, 제가 맨손으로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낚싯대나 뭐 다른 도구 전혀 필요 없이요. 맨손으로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맨손으로요.
어허.
맨손요?
예.
이 친구가 고기를 너무 잘 잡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친구한테 프리다이빙을 배워가지고 지금 해남을 하고 있습니다. 제 스승이에요.
오직 맨손으로 고기를 잡는다는 전설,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고기가 빠를 텐데요, 미끄럽고.
이 앞바다의 갯바위 쪽에 이제 구석구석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그쪽에 가면 어떤 게 잡혀요?
뭐 광어, 서대, 뭐 여러 가지 어종들이 되게 많아요.
서대가 있어요.
그런 거 진짜 맨손으로 잡을 수 있으시다고요?
잡을 수 있죠.
조심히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오리발을 신었으니까 뒷걸음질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하지만 시작부터 순탄치 않은 오늘의 여정, 이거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허당 매력도 잠시, 당당히 바다를 향해 나아가는 두 사람. 자, 황금손의 위력을 기대해 봅니다. 능숙한 입수로 사냥에 돌입하는 기병 씨.
그의 첫 번째 목표물은 바로 바다의 채소라 불리는 미역. 거침없는 그의 손길이 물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님을 짐작케 하는데요.
해조류로 이제 가볍게 몸을 풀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보물을 손에 넣기 위해 자리를 옮기는 기병 씨. 시야가 닿는 곳곳마다 펼쳐지는 이 아름다운 광경은 맨손 낚시의 또 다른 묘미죠. 아하, 장관이 따로 없습니다.
스노클링이 스노클.
못 보셨던 분들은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육지에서만 생활하다가 근데 물속에서 이게 움직이는 생명체를 보면 정말 신기하고, 예, 새로운 세계를 보실 겁니다.
또 다른 세계죠.
그가 원하는 녀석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데요.
자, 이제 좀 잘 봐야 돼. 광어 이런 거.
그 순간 눈에 들어온 저 녀석의 정체는 바로 쥐치!
오! 있네요.
쥐치 맛있어요. 쥐치 귀하죠?
일반 낚시는 잡힌 걸 올리는 복불복이지만 제가 이제 맨손으로 잡는 거는 제가 뭘 잡을지 미리 판단을 하고 이게 달려드는 거거든요.
하지만 과감한 접근은 금물. 맨손 낚시의 성공률을 높이는 비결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저걸. 그러니까요. 손으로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하.
너무 빨라요. 동선을 알 수도 없고.
맨손잡이는 물고기와의 눈치 싸움이죠. 눈치를 못 채게 은밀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자, 모래 속 위장술도 기병 씨의 눈썰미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저게 뭔데요? 철사 아니에요?
<laughs> 광어예요? 뭐죠?
사냥의 기회는 단 한 번뿐! 과연 이번에 잡을 수 있을까요?
뭔데요?
자, 잠시 후 그의 손안에
너무 빨라서.
잡았어요?
잡힌 물고기, 그 정체는 바로 서대입니다.
서대다. 이거 비싸요.
<laughs> 정말 살아있는 물고기를 맨손으로 잡아 보이는 기병 씨.
진짜 맨손으로 잡았어요.
자, 이 기세를 몰아서 바위 틈에 숨어있던 거북복을 노려보는데요.
또, 또.
사냥에는 성공했지만, 자, 아이고, 방심은 금물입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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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담아야겠어요.
인정사정 없이 도망가 버리고 마는 녀석.
진짜 신기해요.
화려한 그의 사냥 실력에 그 결과물이 기대가 되는데요.
와.
선생님, 여기요, 선생님.
아, 예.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뭘요?
뭐가 무겁게 들고
많이
<laughs>
오는데.
잡으셨어요?
예, 미역 많이 잡았죠.
아, 미역을 많이 잡아요.
제주 자연산 미역입니다. <laughs> 맛있는. <laughs>
화려한 사냥 실력은 봤지만 이대로 포기하기엔 아쉬운 제작진.
저희 잡은 거 좀 보여주셔야 되는데.
언제든 보여드릴 수 있죠. 멀리서 오셨으니까 자, 미역 놔두고 이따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조급한 제작진과 달리 기병 씨는 여유만만입니다. 그의 이런 모습에는 나름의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20, 30대까지 열심히 산다고 몰두해서 지내오긴 했는데 사실 그 생활이 그렇게 즐겁지는 못했어요.
슬로우 라이프.
아무래도 제 삶이 없다 보니까 너무 바쁘게 생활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몸도 나빠지고
그래서 가장 행복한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는데요. 대기업 회사원이라는 타이틀을 뒤로 하고 제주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우와, 그 마음 너무 잘 알죠.
이 자체가 즐기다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계속 바다를 볼수록 더 즐거워집니다. 예.
얼굴이 진짜 편안해 보이죠.
자, 재충전을 마치고 황금손의 명성을 확인시켜주겠다며 다시 바다로 나서는 전설.
아, 지금 해도 지고 물때가 좋아서요. 자, 이번에는 꼭 잡아올 테니까요. 피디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화이팅!
선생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물고기들이 잘 때 잡는 게 더 쉬운 것 같더라고요.
과연 이번엔 황금손의 위상을 떨칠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명예회복을 위한 그의 마지막 입수가 시작되고, 자, 이번엔 조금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가 봅니다.
저기 뭐 보이는데요?
그런데 저 멀리 포착된 것은 다름 아닌 광어.
오, 커요, 커요.
자, 씨알 굵은 녀석의 등장에 기대는 한껏 더해지고,
조심조심 가요.
저러다 <laughs> 날아가면 안 되는데.
<gasps> 우선 잡고 기뻐할까요?
자, 광어의 뒤쪽으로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보는데요. 과연
커요.
오, 다 못 먹겠다.
잡을 수 있을까요? 아유! 아하하하, 간발의 차로 유유히 달아나버리는 광어.
아!
역시 만만한 녀석이 아닙니다.
세레머니도 했는데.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기병 씨가 아니죠.
멀리 안 가네요?
오, 겁이 없네요.
자, 심기일전 후 빛보다 빠른 손놀림으로 광어를 향해서 손을 뻗어보는데요.
멀리 안 가요.
전설의 자존심을 건 광어와의 한판 승부! 그 결과는?
이렇게 보니까. 됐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아, 바로 전설의
우와!
우와, 오, 이 몇 킬로야 이게.
승리입니다. <laughs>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광경인데요.
이야, 아가미를 꽉 잡으셨네요.
이것이 바로 전설의 손맛입니다.
저렇게 데리고 <laughs> 애완동물 같이.
그러니까 망에 담지도 않고요. 와, 진짜 커. 와.
어우, 힘도 이리 좋은 녀석이 왜.
끼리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
자, 이게 제주 앞바다 자연산 광어입니다.
우와. 너무 맛있겠네요.
황금손의 명성을 확인시켜준 대물, 자연산 광어.
엄청 커요. 어떻게 손으로 잡아요?
잡은 걸로 어떻게 하세요?
보통은 놔주는데요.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제주 자연산 광어 맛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우리 팀
진짜요?
정말요?
때문에 자연으로 못 돌아갔네요.
네, 당연하죠.
<laughs>
맨손 낚시의 진정한 맛은 손에서 한 번, 입에서 두 번 느끼는 것이라는데요.
이야, 회도 뜨세요.
잡는 과정뿐만 아니라 손질 역시 정성과 노력이 기본.
오, 잘 드시네요.
광어 나왔습니다. 아, 예.
깔끔하게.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와, 우리 PD 오늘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어요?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을 남다른 손맛의 활어회.
<laughs> 기다렸죠, 기다렸어.
자, 그 맛은 어떤가요?
맛 표현을 잘해줘야 됩니다.
와, 회맛이 살아있네요.
살아있죠? 자연산인데요.
살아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많이 드십시오.
다르죠.
<laughs> 바다를 너무 좋아하니까 딸 이름도 이제 이해라고 졌거든요.
때깔부터 다르죠.
바다 해자 써가지고 둘째가 이제 태어나는데요.
네.
바다 관련해서 이제 이름을 짓고 내가 아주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다란 이름은 어떤가요?
좋긴 한데 이 바다는 좀 아닌 것 같네요.
이 바다.
이 바다.
<laughs>
<laughs>
한 번뿐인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 떠났던 용기. 그의 도전이 지금의 행복을 안겨준 것은 아닐까요?